헬테이커. 밥 먹자. 머리가 안 돌아간다. 자, 여기까진 맞는 것 같아요. 자리가 어렵네, 이게. 됐다. 아, 와, 진땀 뺐네. 생각보다 어려운데? 시작부터 이러면은, 이거 앞으로 골치가 아플 것 같아요. 엉?
두 번째 페이지가 오히려 더 쉬웠어. 이런 모자란데? 아, 죽이고, 아, 하나가 모자라. 1이 모자라. 아, 오케이.
A few moments later.
됐다. 무빙이 참 좋네요. 밀고, 아, 됐다. 이성은 이건데 감성은 이거란 말이지. 흐흠. 아니, 거꾸로, 거꾸로. <laughs> 이성이 이건데 감성이 이거다 이 말이지. 죽이네. <laughs> 알량하다 보니, 아, 이거 악마들 개성들이 너무 다 뚜렷한데, 각자가. 됐다. 안 됐지만 그래도 낄 거야. 막을 테면 막아보던가. 헤헤헤헤. <laughs> 표정 봐. 와. 오케이.
열쇠 먹고, 내리고, 부수고, 망했어! 안돼, 안돼. 이러면, 못 먹잖아, 열쇠를. 인생 조언? 나한테 힌트 구걸하지마. 내가 아스퍼거 아니고. 차라리 가시로 자살해봐. 그건 재밌기라도 하겠다. 언니는 항상 왜 저래? 네가 왜 초대했는지 모르겠다. 그러게, 뭔 생각으로 그랬냐? <laughs> 그래도 말린 칼을 끼워줘서 고맙다, 야. 쟨 혼자서 듣도 보도 못한 아스퍼거스러운 게임이나 하면서 시간을 때우더라. 안 닥칠래? 게임하면서 제가 얼마나 꼴받았는지 알아? 한 번은 제가 점점점 우리 둘 중에 하나는 죽여줘 빨리. 죽음을, 와, 이런 것도 있네? 둘 다 택한다. 죽음을 택한다. 그냥 냅두세요. 나중엔 익숙해질 테니. 답은 정해져 있던 것 같은데.
A few moments later.
딱! 아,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재밌어, 재밌어. 호기심 많은 천사 아자젤. 하느님 맙소사, 살아있는 인간이 지옥에서 뭘 하고 있는 거죠? 흔치 않은 일이네요. 악마를 찾고 있어. 천사를 찾고 있어. 여기서 천사를 찾고 있다고 하면 거짓말이 되니까 천사한테 죽을 것 같아. 악마를 찾고 있어 하면은 진실이지만 악마를 찾는다고 죽을 것 같아. <laughs> 어쨌든 천사도 합류. 인생 조언은 조언을 주는데 조언이 안 되던데. 호기심 많은 천사 아자젤. 이번 건 까다로워 보이네요. 아마 완벽한 풀이를 위해서 여러 번 시도할 필요가 있겠어요. 그럼 천천히 하세요. 여기 모데우스 씨가 사랑에 관해 꽤나 뒤틀린 관점을 풀어주시네요. 너무 폭력적으로 변할 수 있으니 적당히 하는 게 중요해. 너무 사랑해버리면 다들 죽더라고. 재밌네요. 자세히 알아보고 싶은데 좀 더 설명해주세요. 이게 <laughs> 인생 조언입니다. 이게 여기서 밀어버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냐고. 확 밀어서 짜부러뜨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끝내주는 악마 저스티스. 야, 저 퍼즐을 풀었어? 끝내주는데. 푸느라 손정 같지? 칼렘에 들어올래? 메뉴에서 그냥 건너뛰었어. 칼렘에 들어올래?
뭐야 이건? 맞아. <laughs> 이렇게 가는 게 맞지? 아닌가? 이제야 만나네. 넌 시련들을 통과하며 가치를 증명했어. 영혼을 바치면 아끼는 종으로 삼아주마. 사양할게. 내 할렘에 들어와라. 내 여왕이 하면은 죽을 것 같아. 이거 한번 보죠. 어떤 엔딩인지 한번 봅시다. 그럼 설득된 것 같네. 어쩌면 내 할렘이란 게 재밌을 수도 있겠어. 하렘. <laughs> 웃어. 응? 그래서 빠져나가야 되는데, 인생 좋은 키 한번 보죠. 못하겠으면 그냥 일시정지 메뉴로 들어가서 건너뛰어. 이런 곳에서 하루종일 죽치고 싶진 않거든. 이 난장판 좀 봐. 한동안 아무도 지옥문을 안 쓴 모양이네. 그보다 내가 여기 어떻게 들어온 건지 신기해. 기적이라도 일으키는 것 같잖아. 널 사무실에서 끄집어내기도 했고. 맞아. 처음으로 노예로 들어오길 거부한 놈이지. 잠깐이나마 오히려 너한테 굴종을 종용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그럼 죽었잖아. 저스티스, 자살 방법 같은 건 알려주지 마. 에이, 너라면 메이드 역할 같은 거 즐길 것 같은데.
A few moments later.
오, 도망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느냐. 그 짓거리를 해놓고. 응? 왜? 헬테이커. 죄악의 기계에 시동을 걸어라. 시련을 피할 수는 없다. 오, 뭐야? 오, 아! 아, 때리는 거야? 교만의 사슬. 사슬을 끊고. 오.
초초초초. 횟수가 없다니. 이렇게 행복할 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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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깨, 깨. 오케이. 쉽구만. 내가 방장인데 왜 아무도 내 말을 듣지 않는 거야? 오, 피지컬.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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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워. 오케이. 오히려 이게 더 쉬운데요? 뭐 자기가 묶이냐? 오우, 오야. 기만으로 내 운명을 벗어날 순 없다. 저는 고맙다 라고 해야겠지. 이제 다시 시련을 시작한다. <laughs> 죽이진 않네요. 내가 선택을 잘한 건가?
눈도 깜빡이지 마. 아. 아. 자, 이번엔 4개야. 아. 아! <laughs> 다시, 리. 네, 낙서님 깼습니다. 번쩍번쩍 눈 아파? 아이, 아이, 피해. 가자. 아. 번쩍번쩍 해가지고 눈이 좀 시리네요. 여기서 맞으면 안 되는데. 아, 씨. 어시고. 잠깐만. 아, 눈이 너무 시려. 아, 야, 잠깐 시작 안 했잖아. 다시. 아, 다시 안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나. 아. 나. 아이씨. 아, 잠깐, 눈이 너무 아파. 이거 번쩍번쩍 해가지고. 뭐야, 한 방이네, 저거는. 아, 씨. 아, 이거 어려운데? 아, 뭐야, 왜 맞아? 빡치네. 아, 야.
자, 천천히. 오케이. 또 있어? 씨, 놀래라. 어우. 좋아요. 아, 씨, 눈 번쩍번쩍 너무 눈이 아파. 눈 시려. 씨. 뭐? 진심이야? 오, 눈. 뭐야, 얘네들. 드디어 해방이다, 이러는 건가? 쫄병들이. 아이고, 야, 내 5천원짜리 손풍기. <laughs> 이렇게 해서 끝났네. 히든 엔딩. 마지막 피양새였네요.
이렇게 오늘 헬테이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헬테이커 재밌네. 재밌었어요. 머리 쓰는, 간만에 진짜 머리 쓰는 게임 해가지고. 오, 뇌가 활성화된 기분.